오늘은 메이크24에서 제작한 블루무빙 홈페이지를 소개해볼까 합니다. 블루무빙은 이사 전문업체 홍보용 홈페이지로 브랜드의 강점을 어필하고 서비스를 소개하는 내용 중심으로 제작되었습니다. 메인에는 빠른 온라인 견적 상담란도 있습니다. 고객님의 이사를 돕기 위해 신발, 욕실, TV 전용 포장 자재를 사용하고 이 밖에 이중 포장까지, 가구 내외부 청소까지 도와드립니다. 다음은 기업이사 페이지입니다. 블루무빙의 기업이사 서비스를 소개하는 페이지로 진행 절차, 각종 서비스 그리고 단계별 유의사항까지 소개했습니다. 이사 시 체크리스트 페이지입니다. 이사 확정 시 2주 전, 1주 전, 3일 전, 전날, 당일, 이사 후 준비해야 할 사항들을 체크할 수 있도록 안내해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무료 이사 견적을 받을 수 있는 페이지입니다. 굳이 방문하지 않아도 사진과 내용을 남겨놓는다면 대략적인 기본 비용을 견적받을 수 있습니다. 빠른 견적 상담으로 여러 곳과 비교해 볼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블루무빙은 메이크24에서 제공하는 무료 모바일 웹의 빠른 상담 기능을 추가했습니다. 고객님들께서 모바일로 간편하게 견적 신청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이사업체 홈페이지를 고민하고 계시나요? 홈피남에게 맡겨주세요. 15년 홈페이지 장인 홈피남이 빠르게 제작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메이크 이사.